Hi 민수, 내일 오후에 시간 되면 나랑 데이트하자. 물결이야 이거. 오후 3, 4시 정도? 데이트는 두세 시간? 그래서 대표님 내일 보컬 트레이닝을 가야 되는데요. 오늘 가족도 올라오시고 보컬 시간을 변경해 볼게요. 6시에 2시간만 산책을 하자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산책 말씀을 하시길래 뭔가 한강을 가거나 그런 느낌인 줄 알았거든. 갑자기 근데 오케이 그럼 내일 신세계 본점에서 6시에 만납시다. 신세계 백화점이요? 그래서 난 신세계 백화점 가본 적이 없거든. 갔는데 사장님을 먼저 만났어. 에스컬레이터 딱탁딱딱 타고 올라가니까 사장님이 딱 계시더라고. 그때부터 이제 저를 두 분이서 데리고 가셔가지고 거의 그 있잖아, 그 주주의 인형 옷 입히기 느낌으로 하나씩 이렇게 착착착착 입혀주시더라고.
아,
이게 만약에 나예요. 내가 대표님이면 사장님 먼저 민수 씨 이제 살 빠져가지고 옷 핏도 막 되게 이쁘다 하니까 대표님이 갑자기 이렇게 나한테 오셔서 이렇게 만지면서 민수 우리 더 빼야 돼.
어.
민수 갈 길이 멀다. 아 근데 지금 아주 이뻐. 가슴도 많이 들어갔고. 근데 민수 씨 우리 더 빼야 돼.